소식에서 전해드렸습니다만 내일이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사십오 주년을 맞습니다. 아, 지금 광주 금남로에서는 천구백팔십 년 그날을 재현하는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전야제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아, 김정대 기자, 올해는 유독 많은 인파가 몰렸다면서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된 전야제는 지금은 시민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풍물굿으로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 십여 년 만에 주말에 열리는 전야제라 추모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아들이랑 매년 오고 있고 올해 유독 더 사람들이 많아서 아, 요즘에 사회적인 정말 그 민주화 열기가 가장 고조되는 그런 오일팔 전야제인 걸로 느껴집니다.
올해 오일팔 사십오 주년 전야제의 주제는 아 오월, 다시 만난 오월입니다. 십이 삼 계엄 당시 시민들이 보여준 연대와 저항, 민주주의 정신의 근원에 광주와 오일팔이 있었음을 상기하자는 의미입니다. 광주시는 이번 전야제에만 최소 오만 명 넘게 참여할 걸로 예상하고 전야제 행사 구역과 무대를 늘렸습니다. 오일팔을 의미하는 오후 다섯 시 십팔 분엔 모든 사람들이 하던 일을 멈추고 묵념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전야제 행사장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배경으로 한 영화 택시 운전사에 나온 택시, 또 당시 시내버스를 복원해 만든 시민 항쟁버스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각 정당이 앞다퉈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수록하겠다는 약속을 내놔 관심이 높았습니다. 앞서 오전에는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에서 추모제가 열려 오일팔 유공자와 유족, 각계 인사들이 오월 영령의 넋을 기렸는데요. 내일은 같은 장소에서 사십오 주년 오일팔 정부 기념식이 이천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광주 금남로에서 KBS NEWS 김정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오늘 아침 광주 금호타이어 공장에서 발생한 불이 열네 시간째 확산하고 있습니다. 소방청은 불길을 막기 위해 국가소방동원령을 발동하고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손준수 기자, 진화 작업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날이 어두워졌지만 검은 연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소방헬기 투입을 중단하고 야간 진화 작업으로 전환했습니다. 밤사이 불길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소방청은 오전 열 시에 국가소방동원령을 발동하고 또 오후 여섯 시 오십 분을 기해 야간 진화 작업을 위한 국가소방령을 추가 발동하는 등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검은 연기는 물론 불길도 쉽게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불은 원재료인 생고무와 화학약물을 혼합하는 공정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화재로 이십 대 남성 직원 한 명이 다리를 크게 다쳐 건물 안에 한때 고립됐다 구조됐고 진화에 나서던 소방관 두 명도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당시 공장 안에서 조업 중이던 직원 사백여 명은 대피해 추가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은 크게 일 공장과 이 공장으로 구분하는데 이 공장이 지금까지 칠십 퍼센트 이상 불에 탔고 소방당국은 일 공장으로의 불길 확산을 막기 위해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화재로 금호타이어 측은 현장 수습이 끝날 때까지 광주공장 생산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이곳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안에는 생고무 이십 톤을 비롯해 다량의 가연성 물질이 보관돼 있는데요. 이 년 전 대전에서 발생했던 한국타이어 화재의 경우 발생 나흘째에 완전 진화가 됐습니다. 이번 화재의 완진에도 며칠 더 걸릴 것으로 보고 소방당국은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편 광주 광산구는 인근에 있는 광주여대에 주민 사백 세대를 수용할 수 있는 대피 장소를 마련했는데 현재 희망자 칠십, 칠십사 명이 대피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에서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때 팔십 년 오월을 떠올렸던 것은 광주 사람들만은 아니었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위기 속에서 팔십 년 오월의 역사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살펴보는 연속기획. 오늘은 케이비에스 유튜브 십이삼 비상계엄 증언채록 프로젝트에 담긴 광주 밖 사람들의 오일팔 이야기를 이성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밤 국회로 달려간 시민들의 증언을 담은 케이비에스 유튜브 채널 그날 그곳에 있었습니다. 비상계엄의 공포 속에서도 국회에 모인 사람들은 광주와 오일팔을 떠올렸습니다.
옛날에 오일팔 광주에서 그 들었던 정말 계엄군 공수부대가 정말 투입되는구나. 어, 그때부터는 좀 야, 진짜 계엄이구나. 공포감이 조금씩 오기 하더라고요.
계엄 당일 국회 경내에 진입했던 최진영 씨도 계엄군과 맞서며 팔십 년 광주와 같은 비극을 막아야 한다고 소리쳤습니다. 야간 근무 직전 비상계엄 소식을 들은 충남 당진의 홍원기 씨. 오일팔의 공포 속에서도 주저없이 국회로 향했습니다.
팔십 년대를 경험했던 그리고 음, 광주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을 모두 갖고 있었지 않았을까.
어, 십이월 삼일 열한 시 오십사 분에는
팔십 년 광주를 직접 경험하지 않았지만 광주 출신 젊은 세대들의 감정은 조금 달랐습니다.
저는 국회에 왔습니다. 어, 삼촌 같은 경우에도 그때 당시에 이제 계엄군에게 어, 예, 구타를 당해서 허리 부상을 예, 입었던.
그러면서 오일팔 당시 완전히 고립됐던 광주의 상황을 가늠해 봅니다.
오일팔 때 광주에서는 뭐 어떻게 사람들이 서로 어 이렇게 소식을 주고받고 어 막 했을까. 그때 그 진짜 막막한 용기, 막막한 두려움을 이겨낸 용기가 참 새삼 대단하구나.
뭐 촬영해서 시민들이 그냥 뛰어내려서 안쪽으로 뛰어 들어가고 그때 배웠던 광주와 역사를 안고 저도 국회로 향할 수 있지 않았을까?
고교 시절 오일팔 역사 탐방의 경험이 국회로 이끌었다는 대학생.
다들 모르는 상황에서 국회에 있는 친구나 당직자 친구들을 하고 친구한테 말을 하고 이거는 좀 가야 될 것 같아.
또 오일팔에 대한 부채의식을 안고 산 아버지를 떠올렸다는 인권운동 활동가까지.
이때 내가 나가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고 평생 좀 부채감이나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가게 되었습니다.
광주 밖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그날 밤 오일팔과 광주를 기억하며 민주주의를 향한 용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성각입니다.
이처럼 십이 삼 비상계엄은 다시금 전 국민이 광주와 오일팔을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금남로에서는 사십오 주년 오일팔을 하루 앞두고 전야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높아진 관심에 전야제를 찾은 인파도 추모 열기도 더 뜨겁습니다. 광주 금남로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정대 기자, 그곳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된 전야제는 지금은 시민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이 풍물굿까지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 늦은 시간까지도 발 디딜 틈 없이 금남로를 가득 메운 인파에 추모 열기가 고조되는 게 느껴집니다. 올해 전야제는 아 오월, 다시 만난 오월을 구호로 내걸고 민주주의 대축제로 치러졌는데요. 십이 삼 계엄 당시 시민들이 보여준 연대와 저항, 민주주의 정신의 근원에 광주와 오일팔이 있었음을 상기하자는 의미입니다. 광주시는 이번 전야제에만 오만 명 이상이 몰릴 걸로 내다봤는데요. 그동안 오일팔 민주광장을 중심으로 진행하던 전야제를 금남공원 사거리로 옮겨 사면 대형 무대를 설치하는 등 규모를 늘렸습니다. 주 무대에서는 광주의 예술인과 청년, 청소년 등이 오월을 주제로 다양한 공연과 음악을 선보이면서 오월 정신의 계승을 다짐했고요. 특히 우원식 국회의장이 무대에 올라 십이 삼 계엄을 막아낸 근원이 된 오일팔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을 촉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앞서 오전에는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에서 추모제가 열려 오일팔 유공자와 유족, 각계 인사들이 오월 영령의 넋을 기리기도 했습니다.
오는 유월 삼일 대선을 앞두고 각 후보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죠.
네, 오늘만 해도 두 명의 대선 후보가 광주를 찾았습니다. 아, 지금 열리고 있는 전야제에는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자리를 지켰는데요. 아, 전야제에 앞서 나주와 광주에서 집중 유세를 펼친 이 후보는 내일까지 광주에 머물며 오일팔 정부 기념식에 참석할 계획입니다. 아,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전야제에는 참석하지 않았지만 오늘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를 찾아 참배했습니다. 김 후보는 방명록에 피로 쓴 민주주의라고 적었고 오일팔 시민군 대변인 윤상원 열사와 당시 전남대 총학생회장이던 박관현 열사의 묘를 참배했습니다. 일부 대학생과 시민은 십이삼 계엄을 일으킨 내란 세력이라며 김 후보의 방문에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와 권영국 민주노동당 후보도 내일 오일팔 기념식에 참석하겠다는 뜻을 밝히는 등 대선을 앞두고 이번 사십오 주년 오일팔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금남로에서 KBS 뉴스 김정대입니다.
국가보훈부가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의 안장유골함 침수에 대해 공식 사과했습니다. 국가보훈부는 민주묘지 이묘역 내 안장유골함 침수와 관련해 깊은 유감을 표한다면서 묘역 배수 개선 공사와 유골함 밀봉 방식 개선 등을 통해 국립묘지 묘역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묘역 확장 사업의 일환으로 조성돼 이천십칠 년부터 안장을 시작한 오일팔 묘지 이묘역은 이천이십삼 년 이래 유공자 유해가 담긴 유골함 침수가 세 차례 확인됐습니다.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가 두산과의 더블헤더 경기를 모두 이겼습니다. 기아는 더블헤더 일 차전에서 선발로 나선 네일이 칠 이닝 동안 여덟 개의 탈삼진을 잡으며 호투했고 타선에서는 최형우가 시즌 칠 호 홈런을 포함해 삼 타점을 올렸습니다. 또 구 회 초 마무리로 나선 정해영은 삼 자 범퇴로 십이 세이브째를 거두며 통산 백삼십삼 세이브를 기록해 타이거즈 구단 최다 세이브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 차전에서도 선발 양현종을 앞세워 사 대 일로 이기며 삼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프로축구 광주에프씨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외국인 선수 아사니를 영입하는 과정에서 국제축구연맹인 피파에 연대기여금을 납부하지 않아 선수 등록 금지 징계를 받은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광주는 업무 담당자가 피파에 기여금 사백이십만 원을 송금하려 했지만 오류가 났고 이후 육아휴직에 들어가면서 피파의 독촉 메일과 지난해 십이월 선수 등록 금지 메일이 공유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징계 확정 이후 올해 치른 K리그와 에이씨엘이 경기를 몰수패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제기되는 가운데 광주는 고의적인 미납이 아니라 충분히 납부하려는 시도를 했기 때문에 피파에 적극적으로 소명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한빛원자력본부가 오늘 낮 열두 시 사 분 한빛 이 호기 제이십칠 차 계획 예방정비에 착수했습니다. 한수원은 이번 예방정비를 통해 원전 연료 교체와 저압터빈 분해 정비, 그리고 원자로 헤드 관통관 유관 검사 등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빛 이 호기는 정비를 마치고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승인을 받아 오는 유월 말 발전이 재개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농촌 경관 훼손과 안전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무단 방치된 농기계 서른네 대의 소유자에게 이동명령과 자진정비 등의 행정조치를 완료했습니다. 전남도는 이번 조치를 통해 농촌 생활 안전 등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